2차 방정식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을 푸는데 근의 공식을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빼기 ac로 잘못, 원래는 이게 4ac죠? 근데 이거 4를 잘못 그냥 마이너스 ac로 잘못 기억하고 풀어서 두 근 마이너스 3과 1을 얻었다. 이때 옳은 방정식의 근을 구하라 이겁니다. 그럼 잘못한 거예요. 이걸 잘못 기억했죠? 두 근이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두 근의 합, 하나가 예를 들어 플러스 마이너스, 하나가 마이너스 3이고 하나가 1이죠. 여기서 이제 A, B, C를 어떤 관계를 알아내야 되는데 이거 복잡하잖아요. 그래서 이 합과 곱을 구하면은 여기 좀 간단히 돼요. 두 근의 합과 곱을 구해 보겠습니다. 마이너스 3과 1을 뭐 알파 베타라고 하면은 알파 플러스 베타가요. 두 개를 더해 볼게요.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분모 2a 그대로 있고요. 하나가 마이너스 b 플러스 이거고 나머지 하나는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뭐기 때문에 더하면 이 플러스 마이너스 상쇄되고 사라지고요. 마이너스 b만 두 개 남겠죠. 이렇게 돼요. 요게 마이너스 a분의 b가 됩니다. 요 값이 합이 마이너스 2 되겠죠. 이렇게. 이 관계식 하나 알 수 있고요. 곱을 한번 구해볼게요. 곱을 구해보면요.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루트 하고요. 또 하나가 2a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루트죠. 곱해보면 분모는 2a가 두 번 곱해져서 4a 제곱이 되고요. 분자는 켤레가 돼요. 하나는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, 그래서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됩니다. 앞에 거 제곱은 b제곱이고요. 빼기 뒤에 거 제곱은 b제곱 빼기 ac인데 앞에 마이너스 있죠? 그래서 b제곱 플러스 ac. B제곱 사라지고 4a제곱분의 ac니까요. A로 하나 약분되면 4a분의 c가 됩니다. 이 값이 곱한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요, 요 식에서 이제 관계가 AB 관계가 나오죠? B는 볼게요. 이렇게. B는 이거 곱하면은 2A 되겠죠. B는 2A가 되고요. 요 아래쪽 식에서 C는 곱하면 마이너스 12A가 됩니다. 그래서 B에 2A, C에 마이너스 12A를 대입을 해주면요. 식이 AX제곱, B가 2A죠. 2AX, C는 마이너스 12A. 양변 A로 나눠주면요. X제곱 플러스 2 2x 마이너스 12는 0이 돼요. 이거 풀면은 옳은 근이 나오겠죠? X, X 인수분해로 갑니다. 2, 6, 12 안 되네요. 안 돼서 인수분해 안 돼요. 인수분해 안 되면 근의 공식으로 갑니다. 짝수죠? 1차항 계수가 짝수 공식. A분의 1분의, 근데 이거 1이니까 안 쓸게요. 마이너스 B 다시 뿔마 루트 b 다시 제곱 1 마이너스 ac 플러스 12 마이너스 1 뿔마 루트 13. 이게 최종 답이 됩니다.